이거 뭐 노젓는 운동입니까? 어이샤, 이거 스쿼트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?
모르겠어요.
동백실 수줍하고 있다. 어머, 동백섬 마린시티 마천루라고 부르죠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쓰레기 줍는 남자 해운대구의 또 산책로, 이 트레킹 hot place 하면 바로 이곳이거든요.
쓰줍남.
여기 어디냐면 2005년 때 APEC 정상회담이 열렸던 누리마루가 있는 곳 동백섬입니다. 제가 동백섬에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길에는 쓰레기가 안 보이는데, 그렇죠, 그렇죠. 항상 쓰레기 어디 있다? 화분단지에 있다. 아, 보세요. 예, 여기 보면 삼각대를 요거 쓸 수 있겠는데 괜찮은데? 제가 봤을 때 여기 또 놀러 왔다가 기념사진 찍으시고 이 화분단지에 버려놓으셨네요. 포토존이거든. 딱 여기다 버려놓으셨네. 자, 이게 보면 또 있습니다. 이 쓰레기 비닐이네요, 비닐. 아, 그리고 또 햄버거를 또 드시고 여기서 이렇게 버려놓으셨네. 새들이 우는데 옆에. 와, 여기 또 어우씨, 담배갑을, 여기 금연 장소거든요. 근데 이 담배갑이 나왔어요. 요거는 뭔가 미스터리하다. 홈매트 벌레 있을까봐 이거 피운 것 같은데요. 자, 여기 보면 또 종이컵을, 여기는 고양이 밥 주는 것 같은데. 아, 안녕하십니까.
고양이 바쁜 데 많아요.
캣맘들이 많은가 보다. 아, 요거 근데 왜 동백섬이지 아버지?
동백섬이 많으니까, 동백꽃이 많으니까. 전부 동백꽃이잖아요.
어디요? 요 위에 거 요거다.
요게 이 동백씨 내가 주도록.
Run.
A few moments later.
오, 뭐 떨어진다. 아, 요거요? 이게 나중에 이게 꽃이 되는 거네.
아, 요걸 심으면
동백섬의 산책로입니다. 예, 현재 근데 이런 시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산책하러 나오셨어요. 아하하, 예, 보세요. 예. 이런 거 보이지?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. APEC 누리마루입니다. 각 나라의 정상들이 모여서 회의했던 곳입니다. 아, 그래요? 어머, 이게 얼마나 먹어서 살이 이렇게 쪘냐? 시를 다 하나씩 해놓으셨네요. 파도는 메마른 나의 발자취를 흥건하게 지워버린다. 감성 있는 것 같다. 약간 문학의 섬이랄까? 이렇게 해놓으니까 좋네요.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기도 좋고. 구석구석에 쓰레기가 많을 텐데 어딘가 있을 텐데 이거 어디 있을까? 자, 이제 동백섬의 경치, 이 전망 포인트.
쓰줍남.
안녕하십니까? 예, 뾰로롱! 야, 여기가 바로 동백섬. 예술이다, 예술이야. 경치 봐요. 원래 이런 데 보면 밑에 나무 데크 밑에 쓰레기 버려 놓으시는데, 아, 여기는 없어. 깨끗해. 어머니 혹시 뭐 가방에 쓰레기라 이런 거 없으십니까? 패션이 너무 좋으신데요? 패션이 너무 좋아.
진짜?
네, 머리부터 발끝까지 거의 너무 튀어가지고 너무 이쁘시다.
웬일이야?
샤랄라. 감랑룩이다, 감랑룩.
여기 남대문 시장 큰데?
<laughs> 아버지 원하는 배경 거기에요? 마스크 보시니까 더 미모가 출중하시네. 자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좀 붙으셔야, 예, 그렇죠, 그렇죠. 와, 멋있다, 멋있다. 하나 둘 셋. 아버지 혹시 옆에 있는 거 쓰레기입니까? 요거 아버지 거예요?
내 근데 왜?
아, 쓰레기인 줄 알고. 쭉 갈까요?
Nope.
아버지들이 여기서 뭐 하세요?
운동.
아, 운동. 뭐 어떤 운동 하십니까? 숨쉬기 운동?
운동이야 뭐 자기 마음대로 하지. 때문에 찍으려고.
요렇게. 이거 스쿼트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?
모르겠어요.
누구한테 배우신 거예요, 운동?
텔레비에서.
그럼
TV에서 배우신 거구나. 이거 노젓는 운동입니까?
팔다리 운동.
팔다리 운동. 어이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조심하세요. 뭐 이런 물티슈밖에 안 나오네. 여기는 없어. 산책로는 아무래도 청소하시는 분들이 다 치운 것 같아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거 퇴근 늦겠는데. 보세요, 보세요. 예. 바로바로 나오잖아. 방향을 틀자말자 이런 데 보니까 이런 걸 숨겨놨네. 대단하신 분들 많으시네. 리얼이죠. 이런 게 나왔어요. 아, 또 여기 보니까 산책로 바로 옆에 보니까 이런 쓰레기들이 무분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
쓰줍남.
짠! 최치원 선생님 동상. 이렇게 제가 뭐 한 바퀴 돌면서 쓰레기를 한번 주워봤습니다. 근데 비교적으로 산책로는 굉장히 깨끗한데 보이지 않는 단지의 쓰레기를 이렇게 숨겨 놓았어요. 물 같은 거 있잖아요. 물 드시고 그냥 그 페트병을 거기다 버려 놓으신 거죠. 그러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본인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세요. 예, 오늘 제가 가져갑니다. 요거 어디에 내려가지고?